네, 안녕하세요. 로키입니다. 이번엔 새로운 게임을 들고 왔는데요. 그건 바로 로우 브라더스가 만든, 로브라스 스튜디오즈가 만든 인디포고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튜토리얼 이미 진행한 상태이니 아주 알겠지만, 아니 뭐야, 튜토리얼 하겠는데 키보드를 해가지고 지금 컨트롤러 하고 있기 때문에 튜토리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지 싶습니다. 오, 인디 포고 연구 환영해. 뭐 자동 점프하면서 싸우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냐? 땡이야. Alright, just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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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난 트레버 라울이야. 트레버 라우야. 스타드로 한번 해봐. X가 2단 점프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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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cess. 방금 했던 피규어는 제가 아까 뽑았던 겁니다. 아. Success. 미드에서 S가 아니라 A구나. 아, 아이고. 오케이. 위로 하면서 A. 아, 이게 아니라.
어허. Down attack. Down attack. Down attack. Side attack. Side attack. Side attack. 그런데도 A. 오케이. 1타입 P. Melee attack. 어? 어어? 이건, 아, 실수 필살기 써버렸네요. 실수 궁을 써버렸네요. 오케이. 대난투 쓰면 A하고 B가 서로 반대였어야 됐지만, 이거 인디포기이기 때문에 넘어갑시다. Sunset! 이번엔 회피입니다. Sunset. 이번엔 롤링. 사이에 있으면 껴죽는구나. 아, 또 실수. 어허. 됐으니까. 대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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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 Not bad. Time at those use Hogo skills to the test. 오케이. 상대는 삽질기사.
막상막하네. 오케이. 2단, 1단, 2단. Why? 뭘 드나크, 아, 시도는 게임 set. Alright, here's your mission. Okay. Alright. You have fun. 잘 즐기라네요. 네, 이것도 tutorial이 끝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ocal battle, 온라인, 싱글, Press A. 아직 이 6명밖에 없네요. 블록맨, 잭, 라일락, 스타드롭, 셔블나이트, 페넬로프? 뭔 소리지? 모르겠다. 뭘 누르라는 거지? 이거? 뭘 누르라는 걸까? 아, 플러스 버튼. 일단 랜덤. 오케이, 스타드롭. 아, 페넬로피인가 뭔가가 나왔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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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아! 아무래도 위에서 쓰면 안 되는 것 같다. 아래에서 쓰면 저렇게 된 것 같다. 이게 그랩인가? 아하. 잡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아. 오케이. 피가 얼마 안 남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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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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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폭발했네. 아. 야. 하나, 둘, 오케이. 슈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겼습니다. 레벨 1짜리긴 하지만 이겼네요. 오케이. 상점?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판만 더. 이번엔 다인전을 해볼까? 2레벨짜리하고. <clears throat> 이번에도 랜덤. 여긴 마리오? 아닌데? 마리오 리는 없는데. 오, 쇼벨 나이트. 2, 1. 플래피버드? 아, 오케이. 아씨. 어허, 어허, 어허. 슈퍼! 야! 도대체 얘 필살기는 왜 이런 거야? 얘 궁은 왜 이런 거야, 도대체? 오케이. 적응되니까 할만하네. 야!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빨리 할게요. 자동이 필살기 골드 테크. 오케이. 오케이. 2레벨쯤 되니까 좀 할만해지네요. 한 번, 한 번. 오케이. 한 번, 한 번 더. 오케이. 다시 한번 슈퍼! 이런 거구나. 이게 A 버튼을 누르니까 밟지는 않네. 오케이. 네, 재밌네요. 앞으로도 계속 해보겠습니다. 주요 컨텐츠로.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스트리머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만.